아니, 조짱 타워잖아.
리장. 리장.
뭐하지?
뭐 할까? 노시 힐럼?
어.
아무도 안 하는 솔저.
쥐새끼? 나 자리야를 잘 못하는데.
오, 엄청 밸런스 있어.
엄청 밸런스 있어.
<laughs>
경쟁에서 볼 수 없는 조합이야.
아, 내가 잘, 아, 뭐야.
아니 이제 경쟁 경쟁 강쟁이잖아. 이, 이.
이 맵이야? 이 맵이면은 로드호그다. 이 맵은 낙사시키는 맛이 있지.
가자. 가자.
혼자 가지마!
원래 저렇게 먼저 가서 한번 죽어주고 그러는 거라고.
아, 아파. 님들 왜 글로 감? 야, 이쪽으로 가지 마셈. 루시우 있음. 튕겨낼 준비한다. 와, 두피!
아니 우리 어디로 들어가?
가지라고 좋아하지.
옆에, 여기. 근데 여기는 루시우가 있어.
그럼 이쪽으로 와야지, 정면으로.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근데 정면에 리퍼가 있어. 뚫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대바꿔 잘랐어.
딜러가 딸리나? 우리가?
길이 딸려.
딜러 누구 있지?
나
솔저랑 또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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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애쉬 있네, 애쉬.
애쉬.
애쉬는 누구지?
위에 위에 위에.
한조야?
벌레 아니야 저거.
한조, 한조 이제 벌레 아님.
잘해야 잘해야 벌레가 아니지.
그렇구나.
리퍼 리퍼 리퍼.
아, 이거 못하면 다 벌레지, 씨.
루시오 온다.
와이쿠! <laughs> 개새끼가. 얼굴 낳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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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 전방! 아파.
뭐지 얜?
리퍼 들어온다.
좋아, 좋아. 아, 뭐야, 얘 뒤져 있잖아?
왼쪽에 루시오. 그렇지.
응, 괜찮아. 좋아, 좋아.
이 정도 콤비력, 이 정도 팀워크면은 프로게이머여도 되겠는데?
뭐 한다고?
<laughs> 프로.
좀 에바였어. <laughs>
뭐야?
로, 러시아 깠어, 깠어, 깠어.
뭐야, 이제 이거 방향 바꾸는 거 안 돼?
어, 씨발.
로드호그 방, 방향 바꾸는 거 안 돼?
어, 존나 아파, 미친.
오, 좋아! 날아가라! 꺼져라! 이 새끼 안 날아가!
오롤롤로 뭔데.
티티티티티.
한조 죽였음.
어.
저거 저거 정신 차려 들어온다. 정신 차려.
나, 나 죽었다. 방벽 없다.
시그마 시그마. 어?
리퍼.
궁! 궁!
<laughs>
금실아니야?
역시 로드호그다. 손에 맞는 걸 해야 돼.
지금 아사 빼고 다 불타고 있어.
아사 뭐냐?
<laughs>
아니야.
현자, 현자 타임이냐, 벌써?
아니, 나, 나 불타고 있었는데 죽었어.
와, 삼금! 내가
아사 이미,
안 녹았어.
금메달 타령을 해보겠다.
아사 이미 쌌네.
어, 이 맵은 로드호그가 안 돼.
맥크리 해봐야겠다.
<coughs> 존나 욕 날라오는데 니가, 아, 니네가 저거, 뭐야. 이거 안 잡아줬잖아.
아, 근데 내 자리야 진짜 못하는데?
하고 싶은 거 해. 뭐, 진짜 잘하는 걸 하려고 그래. 빠댄데.
막아!
날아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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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이 개새끼들아.
저거 저거 저 뭐냐 개피. 저거 아무튼 아무튼 뭔가 개피야.
리퍼. 리퍼 다시 피면 타! 탱커로는 리퍼 못 잡아. 완전 안티야. 안티 탱커야.
야, 누가 솔저 좀 잡아줘.
아, 씨.
<coughs>
뭐야, 다 죽었어?
어.
솔, 솔저, 솔저 좀 봐줘, 솔저.
솔저, 나 보이지도 않은데.
방벽이 녹아버리잖아.
너무 무서워요.
아, 이걸 못 잡네.
아, 영.
잡았다. 흑인 새끼 잡았어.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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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존나 미친.
아, 씨발. 왜 아무도 없죠?
고릴라.
우리 팀 어디 있죠? 들어가자. 나 궁 있어. 아나! 개피! 아나! 젠장!
다 없다. 이거 뭔가 조합을 바꿔야 돼.
아, 병신 같네. 하던 거 할래.
솔저 날아갔어. 솔저 죽었어. 나도 죽었어.
같이 가, 같이 가.
딜교 실패인데?
아, 나도 바꿔야겠다. 뭐야, 쟤 탱커도 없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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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초월 있어.
초월 있다며. 죽었네, 그래놓고.
초월 쓰기 전에 죽었어?
<laughs> 그러니까
초월 있다며, 이씨. 개 어이없네.
아니, 초월이 있으면 뭐해?
못 썼어.
초월 씀과, 아, 말함과 동시에 초월을 써야지.
<laughs> 저 개새끼 시체 날리는 거 보소.
야, 죽었다.
으, 미친, 진짜.
아무 의미 없다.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뭘 비벼, 끝났는데.
<laughs> 개꿀잼이다.
라면이나 비벼.
야, 씨발. 비빔밥이네. 우린 이미 비벼졌는데 비비라고 하고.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아, 이 뭐, 할 만한 거 없나?
사, 삼, 이,
얘네 얼마나 족같을까?
아, 족같을 거 하나도 없어. 어차피 빠데라서. <laughs> 경쟁이면 족같지, 당연히.
어.
난 여기서 안전빵만 하겠어.
어, 좆됐어.
떨어진 사람 없지?
어, 안 돼!
아,
공이나 떨어진 사람. 야, 둠피스트 그냥 자살했어.
좀비 죽었다. 자살해버렸어.
뭐야, 뭐가 때리는 거야?
과학의 이름 아래에선 누구든 희생을
무언가가 때리고 있다.
저기 리퍼!
감수해야지.
거점, 거점에 리퍼. 발만 걸치기?
아니, 여기서 이러지 말고 들어가자.
내 의지를 느껴봐라. 지키고 있어.
아,
야, 씨발, 좀비스 너무 센 거 아니냐?
둠피는 저 패캐입니다!
아!
개 같은 새끼가! <laughs>
예.
둠피 존, 둠피 존나 세.
이...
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우리 아사 쪽으로 뭉치자. 방벽이 필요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왜 다 그쪽으로 가? 이쪽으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안 왔어, 안 갔어.
후! 고맙기는 개새끼야!
아, 씨발.
우리 어디 갔어, 하나?
흑, 흑, 흑인 죽였다!
내 의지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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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불이 붙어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 것.
뭐가 자꾸 날 때린 거야? 애쉬가 프리딜이네.
뭐야. 포탈 어떻게 타?
성과를 내려면
거기서 상호작용 눌러야 됨.
야, 포탈 안 타죠?
차지해야 해.
아, 그래?
상호작용 키 미, 미설정이라는데.
나, 나도 미설정으로 돼 있어.
그럼 못하지. 나는 저번에 설정해놔서.
포탈 안 뚫어준 거 아니야? 반대편?
아니야, 뚫어놨어, 이거. 상호작용 키를 설정해서 설정을 해놔야 탈 수 있어. 폭탄 굴릴까? 굴릴까?
뭐야, 저거.
야, 애들 뒤로 돌아온다.
뭐가 돌았는데?
애들 뒤로 돌아와.
역시 난 미친 봤어.
병신아냐, 저거.
그득한 숨.
옆에, 옆길. 파멸의 일격.
파멸, 파멸! 쟤 뽕 받았다! 쟤 뽕 받았다!
아, 밥 뭔데?
<laughs> 다 녹았어. <laughs>
뭐야, 밥에 죽었어, 다?
나 아직 안 죽었어.
밥에 죽었어, 다.
내가 바퀴를 굴려볼까? 지금 굴림 안 되겠지?
내가 방벽 세워줄게. 그걸로 굴려.
나 공격받고 있어. 또 다쳤어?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아, 누가 또 혼자 먼저 들어갔네.
바티스타가 왜 혼자 들어가?
아직 준비가 안 됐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내 의지에 굴복하라. 불이 붙어.
자,
난 양반이
뒤에, 뒤에, 뒤에.
힐러 탱커 다 죽였다. 아, 애쉬!
느껴봐라.
저기 바깥에 애쉬, 그, 어, 건물 쪽에 애쉬. 왜 바, 바티스타 쟤 자기가 딜러인 줄 알아?
아, 시그마 존나 개, 개 짜증난다, 저거.
아득한 손.
삼 초 동안 딜을 아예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스킬이 있으니까.
야, 좀비.
뭐지, 얘?
어.
야, 애들, 애들 옆길로 온다.
더 설치해놨다.
옆길.
아, 옆길이라는 게 이쪽이야? 꺼져, 리퍼! 어디 갔어?
파괴의 힘이.
야, 루시우.
죽었어, 우리.
오케이. 파멸!
아이고.
아, 궁수 없는데.
아, 뽕 맞았네, 얘. 아.
와메! 뭔,
아,
아이고.
수면에, 씨발.
아이고.
아.
안 돼.
안 된다.
끝났다.
비벼라.
안 돼.
안 돼!
다 죽어있네.
<laughs> 아이고.
아.
아, 궁 찾는데.